자, 이번에는 비코스 남자 솔로로 음악에 맞춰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번엔 빅코스 남자 솔로로 스텝 이름과 카운트에 맞춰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내추럴 스피턴 원, 투, 쓰리 리버스턴 원, 투, 쓰리 더블 리버스핀 원, 투, 앤, 쓰리 샤세트 라이트 원, 투, 앤, 쓰리 아웃사이드 체인지. 원, 투, 쓰리. 차세 프론 PP. 원, 투, 앤, 쓰리. 좀 뒤쪽으로 당겨서 할게요. 자, 그 다음, 내추럴 턴. 아, 내추럴 스피 턴. 원, 투, 쓰리, 포, 파이, 식스. 그 다음, 더블 백록 원, 앤, 투, 쓰리. 오버스웨이. One, two, three, two, two, three, one, two, three. s h u f f e e from p p i one, two, and three. Natural t o n one, two, three. Open impetus t o n one, two, three. s h u f f e e from p p i one, two, and three. 퀵 오픈 리버스. One a n 호버 코르테. One, two, 샤페투라이트. One, t w 콘트라 체크. One, two, t h 샤페트 프롬 PP. o two and three c o 자 앞쪽으로 당겨서 이게요자그 다음 샷 세트 라이트 원투엔3 트래블링 컨트라 체크 원투3샷세프롬 피피 원투엔3 내추럴턴 One, two, three.